잘못 놓은 것 같은데 저도 방금.
방금 안쪽 미스 아니었나요?
네, 방금 완전 안쪽 미스했는데 지금 레인이 약간 좀 밀려서 얼떨결에 밀려 들어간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아, 확실히 룰루랄라는 중앙에 길이 많아요. 부럽습니다. <laughs> 회전의 강점이 여기서 나오네요. 안녕하세요, 솔직한임군입니다. 네, 이번 주도 룰루랄라에 왔습니다. 덤리스 볼러를 모셨고요. 네, 바로 소개해드릴게요. 임재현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<laughs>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다산 룰루랄라 볼링장에서 상주하고 있는 임재현이라고 합니다. 구질은 덤리스로 치고 있고 볼링 친 지는 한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참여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?
제가 사실 최근에 유튜브 채널을 하나 개설해서 일상 브이로그도 찍고 간단하게 뭐 볼링 치는 영상도 조금씩 올리기 시작했는데, 채널 만들기 전에 그냥 임군님 영상도 많이 보고 그랬는데 신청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각오를 말씀해 주시죠.
제가 좀 언저리 볼링이긴 한데 그래도 임군님한테 이기고 싶어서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긴장하지 마시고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.
네, 그럼 선후공 결정해 주시죠.
제가 후공하겠습니다.
어우, 저에게 성공을 양보하셨습니다.
네.
네, 바로 출발할게요.
네. 잘 치셨는데 7번이 남았네요.
지난주보다 레인이 돌아가지고 폴리싱 볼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. 기선제압은 실패했네요.
<laughs>
<laughs>
살짝 미스했는데 그래도 그나마 8번 핀만 남은 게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
네,
네.
사이좋게 국화바로 시작했습니다.
네,
다시 이제부터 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아, 방금은 너무 잘 던졌습니다.
네, 임군님 역시 너무 잘 치십니다. 네.
제가 잘 치지 못하고 그냥 꾸준합니다. <laughs>
알겠습니다. 저도 한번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랑 약간 공통점이 있는 게 어프로치 올라가서 굉장히 빠르게 투구를 하세요.
어프로치 올라가서 고민하면서 치면은 괜히 좀 스플릿이 더 잘 나는 느낌? 네.
저도 어프로치 올라가면 굉장히 빠르게 던지거든요. 올라가기 전에 생각을 하고 올라가자마자 던지는 스타일입니다. 바로바로 치시는데도 자세도 안정적이세요.
그런가요? 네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아까는 7번, 이번에는 10핀. 이거 오늘 퐁당퐁당 하다가 200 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조정을 좀 해보겠습니다.
네.
오!
역시 본경기의 첫 ten pin. 아, 이게 연습 때 연습을 좀 많이 했는데도 카메라가 켜지면 달라지네요.
아, 저도 무슨 마음인지 이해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아, 근데 요즘 최근에 ten pin을 너무 많이 놓쳐요. 뭔가 ten pin에 대한 두려움이 생겼나 봐요. 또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진짜 볼링은 연습만이 살 길인 것 같습니다. 네.
네, ten pin을 정말 잘 잡아야 되는데 또 놓쳤습니다.
임군님이 한번 기회를 주셨으니까 붙여서 이제 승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조금씩. 네. 아, 나이스. 아,
기회가 오니까 바로 잡으시고 도망가시네요.
저는 운이 좋았다 생각하겠습니다.
너무 잘 들어갔어요. 완전 꽉 차게 들어가서 ten pin이 남을 수가 없었습니다.
근데 지금 저도 카메라가 켜져 있고 하니까 평상시에 볼링 칠 때는 이렇게 칠 일이 없잖아요.
네. 그쵸.
긴장도 좀 되고 그래서 좀 더 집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끝까지 다 밀어주시기 바랍니다.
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니, 방금 못 보셨죠?
아, 제대로 못 봤습니다.
스윙하는 순간 아대가 풀려버렸어요.
네. 진짜요?
네. <laughs> 와, 저 깜짝 놀랐습니다, 진짜.
아, 좀 못 보기 잘한 것 같습니다.
와, 아대 부서진 줄 알았어요, 순간. <laughs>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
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네. 아, 잘못
어?
놓은 것 같은데, 저도 방금.
방금 안쪽 미스 아니었나요?
네, 방금 완전 안쪽 미스했는데 지금 레인이 약간 좀 밀려서 얼토기를 밀려 들어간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아, 확실히 룰루랄라는 중앙에 기름이 많아요. 부럽습니다.
<laughs>
<laughs> 회전의 강점이 여기서 나오네요. 저는 이제 여기 ten pin을 해결해야 되는데 고민이 너무 많이 됩니다. 아, 방금도 7번이 약간 늦게 떨어졌어요.
와. 룰랄라에서 지금 상주를 하고 있지만 매번 올 때마다 레인 패턴이 같은 정비를 해도 맨날 바뀌는 것 같아서 저도 여기서 상주하지만 상당히 어렵습니다.
네. 네. 오늘은 이겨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안 돼!
방금은 너무 안쪽이어가지고, 와.
네, 완전 실투였습니다. 네. 지금 6텐만 남은 걸로도 다행이라 생각합니다, 지금. 네.
네. 제가 봤을 때 스트라이크를 계속 붙이시니까 더 긴장을 하신 것 같아요.
아, 그런 것 같아요. 저도.
저는 ten pin을 한번 빼가지고 좀 긴장이 완전 풀렸어요.
네. 아, 그래요?
<laughs>
저도 그러면 이번에 한번 빼야 되나? <laughs> 이번에 한번 빼야 되나? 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닙니다. 붙이셔야 됩니다. 네.
네. 오! 어떡하죠? 진짜 뺐는데요? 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일부러 그러신 거 아니죠? 저는 또 이제 기회를 주셨으니까 제가 도망가야죠, 이제.
네.
아, Yes.
<laughs>
<laughs> 아까 ten pin의 실수를 만회했습니다.
원래 볼링은 이제 중간부터 시작 아니겠습니까? 네.
네, 전반전은 거의 동점으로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후반전의 시작입니다.
다시 열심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한 짝인 것 같은데.
이야,
아, 또 미스였는데. 제가 좀 안쪽 미스가 많은 편이긴 한데 방금은 진짜 3번 핀이 원래 서야 되는데 앞으로 넘어와주면서 운이 좋게 스트라이크가 됐네요. 네.
야, 역시 RPM의 승리입니다.
아, 이 맛에 덤리스합니다.
야,
네. 아, 4개를 붙이시다니.
이러면 아까 ten pin의 실수가 너무 치명적이네요. Ten pin을 잡았으면 좀 더 여유 있게 도망가는 거였는데 <laughs> 열심히 쫓아오셔야 됩니다.
아, 저도 이제 갈 길이 바쁘네요. 네. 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 한번 열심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
방금은 잘 던진 것 같거든요.
네, 방금 잘 던졌는데 약간 백에서 약간 얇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운명의 8, 90인데 230대시고 제가 250대인데 어차피 스트라이크 하나 차이예요.
네. 볼링은 뭐 8, 90이니까 제가 8, 90 한번 열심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네. 아, 바깥쪽.
아이고야.
아, 바깥 미스를 해버렸네요. 미스 나면은 임팩트가 많이 약하네요. 커버하겠습니다. 저것도 오늘 왜 이렇게 어려워 보이죠?
<laughs> 저도 지금 약간 그렇습니다.
<laughs>
6텐을 아까 한번 놓치고 난 뒤로 좀 긴장이 더 풀려야 되는데 될 듯 안 될 듯 하니까 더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예, 이번에 붙이시면은 거의 같이 갈 수 있습니다.
아, 네, 한번 꼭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어? 안 돼! 아, 잘 쳤는데.
저게 7번이 남네요.
여기서 저도 스트라이크를 쳤어야 따라가는 건데 넘어가줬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되게 너무 아쉽습니다.
90에서 승부를 보면 됩니다.
커버하고 열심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커버를 굉장히 신중하게 하셨네요.
7번 핀은 진짜 대충 던져도 들어가서 <laughs> 원래 평상시에 이렇게 안 치는데 긴장도 되고 해가지고 좀 신중하게 쳐야 커버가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
네.
네. 평소에 쉬웠던 핀이 오늘 정말 어려워 보여요, 다.
그렇습니다. 네.
그래서 아싸리 스트라이크를 쳐야 됩니다, 이래서.
<laughs> 진짜 이 말에 너무 공감합니다. 네.
네, 저는 90 무조건 다 밀겠습니다. 일단 하나 해결했습니다. 계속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번만큼은 올라가면서 무조건 힘 빼야 돼. 이 생각만 하고 올라갔거든요. 또 마음 한편으로는 돌지마, 돌지마, 돌지마.
<laughs> 무슨 말인지 진짜 너무 공감됩니다.
<laughs> 네.
네.
이게 힘을 빼면 뭔가 돌 것 같으니까 그래도 다행히 잘 공략한 것 같습니다. 스트라이크 치시고 10프레임 승부 가시죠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네.
완벽한 샷이 나왔네요.
임군님이 방금 힘을 빼고 치셨다 하셨잖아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힘을 빼고 그냥 툭 놨는데 진작 이렇게 칠 걸 그랬습니다.
네. 네. 네, 1프레임부터 이렇게 쳤어야 돼요.
네. <laughs>
이게 둘 다 힘이 엄청 들어가가지고 <laughs> 땡기고 바깥 미스하고 난리 났었거든요.
아,
제가 이기기 위해선 첫 방을 무조건 박아야 되고, 제가 만약에 빼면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에요.
맞아요, 네.
제가 지난주에 <laughs> 첫 방을 못 박아서 졌는데 오늘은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8개만 치셔도 승기를 잡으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그래도 10프레임 다 미시면 상품이 있기 때문에 아직 실망하시면 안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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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네, 일단 마무리하고 오겠습니다.
네. 아,
지금까지 던진 것 중에 제일 잘 던진 것 같아요.
그래요?
오늘 <laughs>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.
아, 야, 네 핀을 쳤네요.
<laughs> 네.
<laughs> 방금은 힘을 너무 뺐어요. 첫 방에 이렇게 됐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아, 이게 초구에 나왔다고 생각하면 좀 제가 희망을 가질 뻔했는데 제가 다 붙여도 비록 지지만 끝까지 한번 열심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
여기서 이제 세 개를 다 붙이시면 5,000원 상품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
세 개 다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. 아, 안짝인데 어차피 졌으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치니까 오히려 핀이 더 잘 빠지는 것 같아요.
네. 네. <laughs> 아까 굉장히 다 잘 던진 거는 7번 남고 막 이러더니 미스하는 거는 오늘 다 스트라이크가 돼요.
네. 아, 맞아요. 네, 네. 아, 맞아요.
참 신기합니다.
네. <laughs> 아, 네, 맞아요.
진짜 볼링 재밌어요, 이래서. 네.
<laughs>
어쨌든 넘어가면 된 거니까, 네, 두 개 치시면 됩니다.
네, 맞아요. 네. 네, 알겠습니다. 한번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
이야, 이게 평소 샷 아닙니까?
맞아요. 네.
<laughs> 역시 게임이 끝나니까 나와요.
<laughs> 게임이 끝나니까, 네.
다음 게임 때 하이 치실 것 같아요.
하이가 290이긴 한데 아직 퍽을 못 쳐봤어요.
아, 아직 퍽 못 치셨나요?
네네.
아, 아쉽네요.
네. 볼링 치는 순간에 칠 수 있겠죠, 저는. <laughs> 아.
네, 퍽 치시는 영상은 재현님 유튜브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네. 이거, 아이고.
야, 한 핀, 아, 밀려버렸네요.
한 핀. 아, 세 개는 꼭 다 밀어보자 했는데 한 핀이 남았네요. 네.
아, 임군 230대, 네, 재현님 222로 오늘은 임군의 승리로 상품권을 한 주 지켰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처음 촬영하시다 보니까 긴장을 좀 하셔서 본인의 샷이 제대로 안 나왔지만 그래도 오늘 안쪽은 다 들어갔어요.
그쵸, 네네. 네. 평상시에도 안쪽 미스를 놓아도 미스들이 자꾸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 멘탈 붕괴되는 그런.
네.
<laughs> 네, 의도한 건 아닌데 약간 덤리스라는 구질이 약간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네.
네, 맞아요.
네.
회전의 강점이 있지만 이제 정확도에 대한 연습이 많이 필요하죠.
네. 그쵸. 정확하게. 네.
네.
맞아요.
그럼 오늘 한 말씀 해주시죠.
편하게 치게 해주시고, 비록 게임은 졌지만 그냥 승부에 상관없이 좋은 게임 해서 너무 좋습니다. 네.
네, 오늘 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<laughs> 네.
네. 그러면 구독, 좋아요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
네.
왼쪽, 오른쪽입니다. 네.
네네.
하나, 둘, 셋.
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아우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네네.
<laughs>